뭐 이른바 이제 팔, 다리에 해당되는 거 그런 것들을 이제 AI가 직접 조종해서 그거를 사람이 개입하지 않도록 인공지능한테 뭘 시키면 얘가 필요에 따라서는 자기의 팔, 다리에 해당되는 이제 이 우리 실제 공간에 있는 물체들을 움직일 수 있고 이제는 이제 경비원 로봇 안에 인공지능이 딱 들어와서 얘가 휴머노이드 경비병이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실제로 가서 그 사람을 제압하고 때리고 내지는 총기를 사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되니까 야, 이게 이전에 AI로 머물렀을 때 위험하고 피지컬 AI로 발전했을 때 위험이 정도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음, 음, 음. 김명주 교수님은 뭐 바쁜 와중에도 아직 피지컬이 좋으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laughs> 오늘 주제가 피지컬 AI인데 그 지방자치단체들이 저 AI 관련된 정부 사업을 이제 끌어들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바로 이제 가장 눈에 띄는 단어가 피지컬 AI입니다.
네. 네.
광주가 이번에 산업통상자원부 주관으로 2025년도 기계장비산업 기술개발사업 공모에 선정이 돼서 국비 포함해서 총 63억 2천만 원 규모의 AI 팩토리 사업 진행한다. 10월 16일에 밝혔고요. 그리고 전북과 경남 2조 원 규모의 피지컬 AI 사업이 이제 본격화될 예정인데 10월 18일 국무회의에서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안건이 의결이 되면서 두 지역에 각각 1조 원씩 투입될 예정입니다. 뭐 큰 예산인데 피지컬 AI 뭔가요?
이 피지컬 AI가 이제 화두가 됐었던 게 그 올해 이제 1월 달입니다.
네네.
보통 매년 1월 달에 그 라스베가스에서 세계 최대 그 IT 가전 전시회가 있잖아요.
네네.
CES라고 해서 거기에서 이번에 이제 엔비디아의 이제 젠슨 황이 강의를 했는데 지금의 AI 다음 세대에 대한 몇 개의 단계를 이야기했어요.
네. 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에이전트 AI, 그 다음에가 피지컬 AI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에이전트 AI는 지금 현재 사람들이 다들 이제 이미 손을 댔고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 세대의 AI가 뭘까가 이제 피지컬 AI인데 그래서 이 피지컬이라는 말이 말 그대로 이제 피지컬이 좋다 이러잖아요.
네. 음.
육체. 그러니까 우리가 인공지능 그러면 사람의 두뇌를 이제 모사했던 소프트웨어를 보니까 얘가 이제 육체를 딱 가지면 진짜 사람처럼 되는 거니까 그럼 이제 앞으로는 그 인공지능이 육체를 가진 걸로 존재해서 이렇게 독립된 존재로 돌아다닐 거다라고 이야기해서 그래서 이제 우리가 번역할 때 뭐 육체를 가진 인공지능 이렇게 해도 되고 이제 무슨 실체가 있는 인공지능 이제 물리적 조건을 가지고 물리적인 기구나 장비를 움직이는 인공지능 보통 그런 이제 피지컬 AI라고 합니다.
음, 음. 음. 네, 예전에 그 올리비아 뉴튼 존의 노래 피지컬이라는 노래가 있었는데 <laughs> 그때는 좀 약간 육감적인 뭐 약간 좀 그런 좀 뭐 섹스 어필하는 이런 이미지였다면 이제 그런 걸 오해하면 안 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피지컬 AI를 또 이렇게 선정적으로 받아들이신 분은 없길 바랍니다.
네,
<laughs> 근데 그 챗GPT 같은 이제 지금의 생성형 AI는 사실은 이제 굉장히 지능형, 뭐 IQ형인데 그 피지컬 AI는 이제 육체와 실체를 동시에 가진 인공지능 이렇게 대비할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챗GPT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프롬프트를 통해서 뭘 지시하면 얘가 뭐 데이터도 보여주고 검색해서 결과도 보여주고 하지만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휴대폰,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안에 한정되어 있는 거잖아요. 실제 이제 실생활에 AI가 어떤 뭐 액션을 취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데 피지컬 AI가 되면 이 AI가 실생활에 있는 것들을 조작하기 시작하는 거죠. 조종하는 거죠.
네네, 네.
그래서 뭐 이른바 이제 팔, 다리에 해당되는 거 그런 것들을 이제 AI가 직접 조종해서 그거를 사람이 개입하지 않도록 인공지능한테 뭘 시키면 얘가 필요에 따라서는 자기의 팔, 다리에 해당되는 이제 이 우리 실제 공간에 있는 물체들을 움직일 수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이제 결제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신용카드를 결제할 경우에 결제도 얘가 가서 할 수 있고 물건도 사올 수 있고 뭐 실제적으로 물리력을 행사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존재가 되는 거죠.
음, 아, 음,
네, 그래서 우리가 휴머노이드 로봇을 생각하면 딱 뭐 정확히 맞습니다.
아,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제 머리는 인공지능, 그다음에 팔다리는 이제 사람처럼 움직일 수 있는 도구 이런 건데 이게 꼭 뭐 휴머노이드만의 뭐 한정된 이야기는 아니고요.
네. 근데 뭐 역시 그 우리가 무한을 생각하고 영원을 생각할 수 있는 존재지만 육체를 갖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결국은 그래서 피지컬 AI가 최종 승부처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있는데,
그렇죠. 실제로 이제 뭐 챗GPT 같은 경우는 만져지진 않잖아요. 뭐 대화는 하지만 근데 이제 만져지는 존재로 우리 가운데 이제 존재하는 거니까 사람 모습으로 존재할 수도 있고 아니면 사람 모습은 아니지만 뭔가 이 물리 세계를 조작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존재로 이제 AI가 존재하는 거죠.
네네. 쉽게 얘기하면 100을 생각하는데 10개밖에 못 만들고 70을 생각하는데 20개를 만들 수 있다면 현실에서는 그게 더 힘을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렇죠.
네, 아,
이제 우리 사람들이 느낄 때는 뭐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을 켰을 때 느끼는 AI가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그냥 맨날 볼 수 있고 만들 수 있고 접할 수 있는 존재가 피지컬 AI다.
음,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광주에서 말하는 피지컬 A 사업을 좀 살펴보면 스마트 공장 이야기가 나옵니다.
네.
피지컬 AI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네.
스마트 공장도 피지컬 AI입니다. 그러니까 휴머노이드 로봇은 사람 모양으로 팔다리를 갖고 있는 거고요.
음, 네네. 네.
얘가 이제 스마트 공장 같은 경우는 공장의 뭐 온도를 조절한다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뭐 컨베이어 시스템을 조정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공장에 있어서 팔다리 역할이잖아요.
음,
그 물리적인 장치나 기구들을 이제 AI가 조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스마트 공장도 피지컬 AI 한 파트로 볼 수 있고 이제 공장만 그러는 게 아니라 집도 마찬가지죠.
네. 음,
집에 들어오니까 뭐 집안의 보일러, 그다음에 공기 환기 시설, 그다음에 뭐 목욕탕 물부터 시작해서 뭐 냉장고나 이런 가전제품과 연결된 거 모든 것들도 사람이 개입하지 않았는데 얘가 모든 환경들을 AI가 판단해서 야, 이거 냉장고 꺼야겠네, 보일러 켜야겠네, 뭐 주차장 문을 열어야겠네 이런 모든 것들을 또 집안에 다 하면 스마트 홈도 피지컬 AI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네. 아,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이제 자율주행차.
아, 그렇죠.
네, 이제 우리가 이제 사람이 움직이는 자율주행차인데 움직이는 걸 이제 지금까지는 운전하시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역시.
그거를 인공지능이 딱 대체해서 자동차에다 집어넣는 거죠.
음,
그렇게 되면 도로 표지판도 보고 상황도 보고 교통법규도 이해해서 얘가 이제 목적지까지. 그래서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도 이 AI 역사에서 보면 피지컬 AI 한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피지컬 AI 구성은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하네요.
오히려 이 구성이 굉장히 간단해요. 우리가 보는 것처럼 사람 몸은 뇌가 있고 손발이 있잖아요.
아하. 음, 네네네.
근데 뇌하고 손발 우리가 뭐 약간 이제 물리적인 부분들하고 실제 정신적인 부분 나누는데, 이제 기계는 이제 그 물리적인 부분 팔다리하고 정신적인 부분이 이제 인공지능이라고 그러면 이 사이에 이제 뭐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보통 피지컬 AI는 세 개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는데 그 중간에 들어가 있는 게 뭐냐? 이제 우리가 팔다리는 행동을 하는 거이면서도 이런 데 촉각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또 우리가 여러 가지 감각기관이 있어서 그걸 통해서 이렇게 데이터를 입력받기 때문에 이제 피지컬 AI도 데이터를 입력받는 기관이 있고요.
그렇죠. 음,
그 입력받는 그런 부분이 대개는 이제 센서로 주로 동작을 합니다.
나,
센서가 있고 그 센서에 의해서 데이터가 생기면 얘가 그걸 가지고 학습한다든지 무슨 액션을 이제 취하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액션을 취할 때 AI가 뭐 A로 가라, B로 가라, 앉아라, 서라, 뭐 문을 열어라 이렇게 하면은 그거에 의해서 이제 실제 물리적으로 열고 닫고 하기 위한 이제 제어 장치라는 게 필요합니다.
음, 아, 음,
그 제어 장치라는 게 들어있어서 주로 팔다리 역할을 하는 물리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인공지능 사이에 센서와 제어 장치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면 아, 이 정도는 피지컬 AI를 거의 다 구성하는 요소다, 이렇게 보통 갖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이제 피지컬 AI도 이제 지능을 갖추고 향상시키려면 결국 이제 학습, 훈련이 필요할 것 같은데, 현재 그 챗 GPT처럼 그 지능에 해당하는 인공지능 학습한 다음에 그걸 뭐 피지컬이니까 아무래도 그 피지컬 그 개체에다가 이렇게 거기다가 이렇게 집어넣는 그런 개념인가요?
네. 집어넣어야죠. 네, 네, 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몸이 있는데 옛날에 뭐 마징가 제트 뭐 이런 데 태권브이 보면 이렇게 조종하는 것들 머리 이렇게 탁 하잖아요.
네. <laughs> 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런 것처럼 일단 지금의 인공지능과 같은 것들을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 넣는다고 그러면 자율주행 자동차 넣기 전에 그냥 인공지능 상태에서 도로의 상황 데이터 같은 거 카메라로 다 찍어서 얘한테 학습시키고 뭐 여러 가지 것을 학습시킨 다음에 아, 다 됐다.
네, 네, 네,
그러면 얘를 이제 자동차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죠. 마치 아까 지금 이제 마징가 제트 태권브이 넣는 것처럼 한동안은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궁극적으로는 얘가 이제 신체로부터 분리되는 게 아니라 그냥 휴머노이드나 자율주행차 안에 그냥 인공지능이 들어가 있고요.
네, 네.
거기 아까 이제 센서가 있다고 했잖아요. 뭐 카메라, 뭐 스피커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런 걸로 계속 자기가 움직이면서 데이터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마치 사람처럼.
음,
그럼 이전에 인공지능은 그렇게 받아들였던 것들을 기록해서 문자나 음성이나 화상이나 사진 같은 걸로 잔뜩 만든 다음에 이걸 AI한테 학습을 시켰잖아요.
네네.
그 과정을 생략하고 그냥 피지컬 AI가 다니면서 자기가 눈으로 보는 것들을 찍고 듣는 것들을 다 기록하고 말했던 내용들을 문자로 바꿔서 자기가 스스로 데이터를 구축하면서 학습을 하는 거죠.
음. 아, 음,
예, 그렇게 되니까 인공지능 학습하는 거에 비해서는 실제 현장에서 바로바로 학습해서 이렇게 내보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피지컬 AI로 부르지 않고 어떤 사람들은 embodied AI라고 해요. 그러니까 AI가 몸을 갖고 있고 그럼 이제 몸을 갖게 되는 순간 지금의 인공지능처럼 무슨 어디서 데이터를 가져오고 모으고 정지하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얘가 일상생활에 돌아다니면서 자기의 촉각으로 센서로 느끼는 모든 것들을 실시간으로 다 학습을 하는 거죠.
아, 음, 음,
그렇게 해서 자기 지능을 계속 개선하는 건데 어떻게 보면 사람하고 똑같죠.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이 피지컬 AI나 embodied AI가 AI가 궁극적으로 발전해서 우리 실생활에 자리를 정착하는 그 마지막 단계다. 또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예를 들면 뭐 비둘기가 아무리 빨라도 뭐 사람하고 충돌하는 일은 없지만 비행기가 이렇게 사람하고 충돌한다 그러면 엄청난 일이 생기는 것처럼 이런 어떤 인공지능 자체가 지능 상태로 머물 때는 뭐 그것도 뭐 이제 여러 가지 안전장치를 마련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위험이 덜하다면 이렇게 embodied, 피지컬 AI가 등장하면 뭐 상상을 초월하는 위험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음. 그렇죠. 아무래도 뭐 챗GPT 같은 거 사용하다 보면은 뭐 얘가 욕하기도 하고 차별하기도 하고 해도 그 이제 들을 때뿐이고 그걸 행동에 옮기진 않잖아요.
네. 음. 네네네.
그리고 이제 뭐 인공지능이 어떤 사람을 이제 못 들이기로 결정했으면 그거가 알람이 울려서 경비원이 들어가서 그 사람을 잡는다 그렇게 했는데 이제는 이제 경비원 로봇 안에 인공지능이 딱 들어와서 얘가 휴머노이드 경비병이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실제로 가서 그 사람을 제압하고 때리고 내지는 총기를 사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되니까 야, 이게 이전에 AI로 머물렀을 때 위험하고 피지컬 AI로 발전했을 때 위험이 정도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음, 음, 음.
이제 물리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우리가 이제 AI 때문에 직업이 없어진다, 뭐 사람의 자리가 없어진다라고 이야기하면 이게 AI로만 했을 때는 그 자리가 없어지는 게 눈으로 잘 보이지 않아요. 근데 피지컬 AI로 등장하면 실제 여기에 사람 동료가 앉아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 휴머노이드가 앉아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예.
피지컬 AI가 그 자리를 차지하기 때문에 공간에서 느끼는 실업의 어떤 실감도도 굉장히 커지고요. 그 다음에 개하고 어떤 충돌이 벌어졌을 때 물리적으로 우리가 피해당할 수 있는 특히 AI가 오판해서 생기는 억울한 케이스도 실제 이제 물리적 피해로 많이 이제 다가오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피지컬 AI는 그냥 AI보다 훨씬 더 우리한테 줄 수 있는 부작용이나 역기능이 더 클 수 있겠다, 피해가 클 수 있겠다.
음,
그리고 그걸 이제 개인 차원을 떠나서 혹시 자기들끼리 연대하거나 어떤 커뮤니케이션이 벌어지면 사회적, 국가적인 문제도 될 수 있겠다.
음. 그렇죠.
그 이른바 이제 영화처럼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요.
네, 그런 일이 가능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들을 하는 거죠.
영화에서 그 로봇들이 인간보다 뛰어난 지능력으로 인간을 지배하잖아요.
네.
거기에 대한 위험성이 현실로 다가오는 느낌이 듭니다.
그렇죠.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지금 수준의 AI 이상을 개발하는 거는 우리 인간의 능력으로 봤을 때는 재앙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것만 가지고 개발하고 뭐 더 이상 인공지능으로 따지면 이제 슈퍼 인공지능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피지컬 AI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몇 개의 영역에서만 한정하고 모든 부분을 확장하는 거는 잘못하면 우리한테 큰 재앙이 될 수 있다. 이런 의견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인공지능이 민주주의와 조화도 이뤄야 되겠습니다만은 인류의 미래와도 조화를 이뤄야 되는 그런 중요한 시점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파보세 인공지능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